자, 2024학년도 경찰대 16번 문제고요. 한번 같이 볼게요. 자, x가 0부터 1 사이. 자, 범위가 제한되어 있는 함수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부등식인데 어떤 부등식이에요? 자, 이렇게 생긴 부등식이네. 자, 이게 성립한대요. 자, 그랬을 때 양수 a의 무슨 값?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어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자, 2ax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a 플러스 1의 x제곱 더하기 6x라는 지금 식이 1보다 작거나 같대. 어디에서? 0에서 1 사이 요 범위에서. 그럼 보통 우리가 이런 문제 어떻게 풀죠? 여기 있는 요 친구를 그래프를 그리고 1차적으로, 그죠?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어디가 자르고? 0부터 1까지 이렇게 잘라요. 그래서 자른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만 남겨놓고 나머지 다 지우겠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보다? 1이라고 하는 요 선보다 더 어떤지, 작거나 같은지 그걸 확인하는 거니까. 그러면 보통 여기서 등장하는 가장 높은 값을 가지고 1과 비교해서 우리가 그렸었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결국 우리가 이제 간단해지는 문제가 이거 자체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되겠네요. 자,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볼 건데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는 무슨 분 해야 된다? 미분. 자, 그러면 미분 한번 해보면 6ax 제곱 맞죠? 마이너스 6에 a 플러스 1에 뭐 x 더하기 6이니까 좀 너무 간단하게 자 6으로 이제 묶었다고 치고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러면 1a 1, 1이고 마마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x 빼기 1에다가 ax 마이너스 1이고 그죠? 지금 요거를 f로 놨을 때 이 친구 f prime이 되겠죠. 괜찮습니까? 자, 그럼 이제 이 친구가 0 되는 지점은 x는 1과 또는 얼마? A분의 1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지금 a는 양수라고 했잖아. 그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결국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의 어떤 f'이 0 되는 값을 가졌다는 것은 결국 뭘 의미하는 겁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a분의 1을 뜻하는 거죠? 그거는 모르는 거죠. 그쵸? 왜냐하면 a의 값을 모르니까요. 자, 그런데 지금 보세요. 양수 a의 최소값이라고 물어봤지. 근데 a가 그럼 설마 1이겠니? 그건 아니겠죠. 만약 1이었으면 여기 일단 1이 있겠지. 근데 여기는 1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laughs> 꼼수입니까? 뭐 꼼수는 아니고 그냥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풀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자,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 지금 여기서 이 값을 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전부 다? 1, 지금 A의 최소값이잖아. 그죠? 근데 얘네들이 전부 다 1보다 어때?
크죠? 다시 한번 1보다 크지. 그러면 이것도 이제 객관식이니까 할 수 있는 생각인데, 그러면 이 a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는, 자, 생각해봐봐. A분의 1이라는 것이 원래는 이제 a가 양수일 경우에는 0보다 큰 건 당연하지만 1보다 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기에 있는 a 값들이 전부 다 1보다 크죠. 그렇다는 건 무슨 말이야? A분의 1은? 자, 생각해봐. 여기가 a가 3이라고 해봐. 그럼 3분의 1이니까 얘는 1보다 뭐 하겠어? 작겠지. 그러면 우리는 그냥 여기서 <laughs> 이렇게 가도 되지 않겠냐 그 말이에요. 어차피 저 중에 답이 있을 텐데.
근데 얘는 미분값 아니야? 그러니까 극대값의 x좌표.
그쵸. 극대값의 x좌표인데 어차피 지금 여기 등장하는 a나 지금 여기서 말하는 양수 a나
아, 아, 그죠. 아, 네. 제가 A 값이죠.
그쵸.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냐 그 말이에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냐면 A가 범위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A가 똑 떨어지지 않고, 그쵸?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이거는 그냥 약간 급하고 시간이 없고 막 쫓기고 있으면 대충 이렇게 보고 갈 수도 있지 않냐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정확하게 가야 되니까 케이스 분류해서 한번 가봅시다. 자, 첫 번째 케이스는 뭘까요? 당연히 우리가 1은 얼마다? A분의 1이랑 똑같을 때 그때부터 가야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이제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접하는 이런 느낌이겠죠. 자, 그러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겠니? 이건 A가 지금 요거는 A가 1이란 뜻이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그러면 보세요. 여기가 지금 얼마라는 거? 1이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러면 우리가 0에서 1 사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자르게 되면 그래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잘리겠어? 약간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잘리겠네요. 자, 그럼 실제로 선택되는 부분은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여기서 지금 뭐라고 하면 되겠어? 이게 지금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얼마를 집어넣었을 때, 1을 집어넣었을 때 그것이 뭐보다 작거나 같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A는 얼마고? 1이죠. 그 다음에 X에도 얼마 넣어야 돼? 1 넣어야겠지. 그럼 여기 1 넣고 여기 1 넣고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1 넣고 여기 1 넣고 그 다음에 여기 1 넣고 이해되세요? 딱 봐도 지금 넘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여기는 얘는 얼마야?
예.
2, 2죠, 2. 지금 요 상황이니까 A가 1인 상황이니까 그냥 2지. 2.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 곱하기 2니까 마이너스 6에다 1 곱하니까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6이죠. 자, 어떻습니까? 1 넘어버리죠. 이미 요 점이 1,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요거는 그냥 깨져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니까 우리가 얘는 그냥 없애버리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제 결국 우리가 이 그림은 밑으로 내려가긴 하는데, 그쵸? 이제 두 그림 중에 하나겠지. 자, <laughs> 미안해요. 자, 그러면 얘는 1이고 여기가 a분의 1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럼 이거는 a가 어떻게 되겠어? 0보다는 큰데 <clears throat> 1보다는 작은 이런 범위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풀 0 마고 마 0 풀이잖아요. 그죠? 근데 어차피 지금 우리가 범위를 어디서만 자를 거야? 0부터 1 사이만 자를 거니까 우리가 어차피 이 부분만 보게 될 거란 말이에요. 즉 이거를 우리가 지금 이건 현재 누구니까? 도함수니까 원함수를 우리가 그리게 되면 자, 어떻게 그리면 됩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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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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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얘가 이렇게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할 때 어떤 걸 얘기를 해야 돼? 이거가 가장 어떤 값이니까 가장 큰 값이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a가 요 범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는 요 식에다가 이제 뭘 넣어야 돼? 1을 넣어야겠죠. 자, 그럼 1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x에다가 이제 1만 넣는 거야. 여기다 1이니까. 그럼 1 넣고 1 넣고 1 넣었어. 자, 얼마 나옵니까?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 더하기 6. 그러면 3 마이너스 a가 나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a의 범위가 0에서 1 사이니까 3에서 0에서 1 사이인 숫자를 빼면 얼마가 나와요? 그쵸? 2점 얼마가 나오겠죠? 그럼 이것도 역시 얼마를 넘어? 여기 있는 1이라고 하는 값을 넘어버리네. 안타깝네요. 그래서 얘도 탈락입니다. 그쵸? 우리 처음에 예상이 맞았죠? 자, 그러면 세 번째는 뭐예요? A가 1보다 큰 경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a분의 1이고 여기가 1이 나오겠지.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a분의 1이고 그럼 실제로 선택되는 그래프의 범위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우리는 어디만 지켜보면 되겠습니까? 여기만 지켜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디에다 뭘 넣어야 돼? X에다가 a분의 1을 넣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이걸 fx라고 하게 되면 이 fx, x의 자리에다가 a분의 1을 넣어보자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a분의 1 넣게 되면 a제곱분의 얼마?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분의 얼마?
3a 더하기 3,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A분의 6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얼마보다 작아야 된다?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뭐 어떤 특정 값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충분히 그렇도록 만들 수 있겠지. 자, 그러면 a가 1보다 큰 데다가 a 제곱하게 되면 당연히 양수일 테니까 양쪽에다 a 제곱 곱하게 되면 이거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고 여기는 a가 되고 여기 a 제곱 된다는 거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정리할 수 있겠지. 정리하게 되면 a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예요? 1이 되겠대. 그것이 얼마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바깥 범위가 되는 거지. 자, 근의 공식 쓰게 되면은 2분의 3 마이너스 루트 5랑 그 다음에 2분의 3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거 임시로 이렇게 그리게 되면 지금 요쪽이랑 요쪽 중에 지금 이 위에 거랑 상관없는 그림이에요. 그쵸? 지금 여기서 요 부분 아니면 요 부분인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a가 1보다 커야 되니까 지금 현재 이건 1보다 크니? 1보다 크지 않죠. 3에서 2점 얼마를 빼니까 그걸 2로 나누니까 안 되죠. 그럼 이 친구가 맞겠죠. 그래서 2분의 3 플러스 루트 5니까 정답은 몇 번이다? 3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는 아까 선생님이 초반에 약간 반농담으로 약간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답을 보고 이제 하는 거 얘기 한번 했었는데, 원래는 이제 공부할 때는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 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범위를 세 가지로 다 나누고 정확하게 따져야 됩니다. 알겠죠?